네, 안녕하세요. 공학도의 주식역학입니다. 네, 오늘 장 굉장히 좋았고요. 네, 오늘 하루 동안 이천삼백 불 정도, 어, 수익을 얻었네요. 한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먹었고, 이제 장이 마감한 상태여서 간단하게 먼저 오늘 장 상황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야후 파이낸스에서 에스앤피 오백부터 볼게요. 음, 차트로 보면은 아, 오늘 하루 동안 영 점 이사 퍼센트 오르, 올랐네요. 영 점 이사 퍼센트 오르고, 아, 계속 우상향 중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참 기분은 좋은데 이게 참 걱정도 되네요. 너무 오르는 거 보면은. 그리고 이, 오늘 육천, 아, 삼천육백삼십팔로 마감을 했고, 아, 다우 같은 경우에는 아, 삼만을 찍었다가, 어, 조금 기어 왔는데 다시 오늘 조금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이만 구천구백십을 찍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환율은, 어, 다 아시겠지만 계속, 어, 우하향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향, 우하향하고 있는데 어, 보면은 아, 이게 천칠십 원? 천육십 원까지 내려오면은 정말 참 저는 걱정인데, 지금 아직 미국 주식 시작 안 하신 분들이나 한국 돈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이때 바꾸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저는 일단 한국 돈이 <laughs> 없기 때문에 뭐 바꿀, 바꿀 돈이 없어서 참 아쉽긴 한데, 어, 이때는 절대 환전하면 안 되겠네요. 이때는 저는. 어, 그렇고 오늘 제 주식을 보면은 일단 큐큐큐큐 일단 저기 기술주, 기술주 위주로 엄청나게 올랐네요. 일 퍼센트 정도 오늘 상승을 했고요. 장 초반에 보면은 아, 거의 장 초반부터 영 점 칠 퍼센트 오른 상태로 시작을 했습니다. 영 점 칠 퍼센트 했다가 올랐다가 장 중 이제 오후 들어서는 조금 내리더니 다시 이제 시, 시간외로 가면서 조금씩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꾸준히 상승 중이고, 그리고 에스에프아이 포함해서요. 브이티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뱅가드 가치주인데, 아, 아직 가치주는 아직 힘을 못 발휘하네요. 그래서 오늘도 좀 하락을 했는데, 좀 보면은 이렇게 오늘 장 초반에는 좋았다가 이제 계속 조금씩, 어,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차트를 보면은 물론 이것도 우상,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우상향하고 있는데 아직 그 예전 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아, 뭐 배당주 같은 경우는 거의 변화 또 없었고요. 오늘도 어, T는 원래 변화 없고, 티씨피 같은 경우에는 배당주임에도 불구하고 좀 변화가 하루 등락폭이 좀 커요. 다른 배당주들에 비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이제 배당을 거의 뭐 팔 퍼센트 정도 주니까 이거 두 개는 포트폴리오 변화가, 변화를 주지 않을 생각이고, 오늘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에이엠디 뭐 유명한 거는 다 올랐네요. 다 오르고 특히 구글, 구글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오늘 좀 약했던 게 엔비디아, 엔비디아 영 점 일오 퍼센트 올랐네요. 그리고 니콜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수소차인데, 아, 지엠하고 뭐 기술 협약을 해서 뭐 조금 끌어올린다고 했는데 이게 주주들의 마음을 심금을 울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한번 이제 지엠이랑 합병, 그 이제 기술을 합병, 합쳐갖고 이제 개, 같이 개발을 한다는 소식 때는 엄청 올랐다가 다시 조금 많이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가 그 이제 지엠하고 같이 한다고 말했을 때거든요. 이때가 다시 내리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이 낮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지켜볼 생각입니다. 니콜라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니콜라 이렇고, 엔시스는 계속 우상향 중이네요. 엔시스는 이게 그 고-, 저번에 말한 것처럼 이제 공학도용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엔시스에 대해서 좀 따로 좀, 어, 심도 있게 한번 다뤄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오늘 좀 <laughs> 실수한 게, 지금 보면은 이제 현금이 이만 불 정도 있다가 그 한 만 육천 불, 만 오천 불 정도를 니오에 투자를 했어요. 단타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한 아홉 시, 한 요 정도쯤에 들어갔습니다. 장 초반에 이제 쫙 내리다가 이제 오르는 것 같아갖고 일 퍼센트 정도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아, 못 빼고 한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제가 못 빼고 욕심 때문에 계속 지켜보다가, 아, 계속 쭉 하락하고 그냥 장 막판에 팔라고 했는데 좀 이제 그래프 보면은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것 같아갖고 일단 묵혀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보-, 원치 않게 굉장히 많이 십오 퍼센트나 비중을 차지하게 됐네요. 니오 같은 경우에는. 아, 참고로 니오는 이제 중국산 전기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테슬라처럼 이제 이것도 앞으로 좀 수익을 내면서 좀 좋은 기업이 되지 않을까 하는 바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투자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거든요. 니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퀀텀스케이프. 이제 퀀텀스케이프가 오늘 진짜 많이 올랐어요. 장 시작과, 시작부터 거의 뭐 사, 오 퍼센트 올랐는데 막 장 막판에 뭐 육십 퍼센트까지 찍었었거든요. 육십육 퍼센트까지 찍었네요. 육십육 퍼센트까지 찍었는데 이게 보시면은 그 이십오일 날, 제가 알기로는 이십오일 날 이제 그 주주들한테 이제 물어봐갖고 이제 합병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퀀텀스케이프로. 이제 제가 갖고 있었던 주식은 원래 케이씨에이씨였습니다. 제가 오늘 간단하게 기사를 소개해 드리면요. 여기 있구나. 이게 제가 따온 기사인데 제가 이따가 같이, 예, 이거는 링크로 제가 남겨드릴게요. 간단하게 이 기사를 살펴보면은 일단 이게 퀀텀스케이프와 이제 켄싱턴 캐피탈 어퀴지션 코퍼레이션하고 이제 합병을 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칠 일부터 이제 퀀텀스케이프가 거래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제목에. 그래서 간단하게 이 기사를 살펴보면은, 어, 퀀텀스케이프는 이제, 어, 다음 세대인 이제 전고체, 이제 한국말로 전고체 리튬 배터리라고 많이들 번역을 하던데요. 전고체 리튬 배터리 시장의 이제 선두 기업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원래 갖고 있었던 거는 켄싱턴 캐피탈 어퀴지션 코퍼레이션인데 요거 합병을 하게 되면서 이제 제 주식 케이씨에이씨는 없어지고, 어, 퀀텀스케이프로 이제 제 주가가 이제 옮겨오게 됐네요. 그래서 퀀텀스케이프는 이제 여기 보시, 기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십일월 이십칠일, 이십칠일부터 큐에스라는 그 심볼로 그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일단 퀀텀스케이프의 장점이 뭐냐면은 여기 아주 짤막하게 써져 있는데요. 뭐 저도 요 정도밖에 몰라요. 퀀텀스케이프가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되면은 이제 더 안전하고, 이제 계속 요즘 옛날 뉴스 보면은 이제 뭐 배터 이제 뭐 삼성 폰은 이제 뭐지 뭐 비행기 갖고 못 들어간다 막 이런 얘기 있었죠, 옛날에. 그런 게 이제 배터리가 되게 불안정하거든요, 기존에 있는 것들은. 그래서 이제 이 전고체 배터리를 했을 경우에는 조금 더 안전하고, 그리고 더 이제 더, 더 광범위하게 전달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이제 빠른 시간 그리고 수명도 연장할 수 있다. 이게 최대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세대 배터리가 이제 퀀텀스케이프, 아, 다음 세대 배터리가 이제, 어, 전고체 배터리일 것 같아서 저는 요 켄싱턴에 투자를 했다가 이제 합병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퀀텀스케이프에 제가 투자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뭐 지금 뭐 양산은 못하는 단계고 제가 알기로는 연구하는 단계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커머셜 그 이제 상업화 하는 데까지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이제 요거는 거의 뭐 도박처럼 지금 뭐 포트폴리오에 원래 일 퍼센트 정도 갖고 있었는데, 어, 오늘 갑자기 주가가 거의 뭐 많이 오르면서 보면은 거의 백 퍼센트 정도 제가 수익을 받았죠. 어, 이렇게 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포트폴리오 비중이 많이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를 정리해서 보면은 일단 제 변화는 요, 요 일에서 십오까지는 변화가 없어요. 아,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을 갖고 있었는데 저번에 말한 것처럼 영 점 영칠 개 아주 소량을 갖고 있었는데, 아, 그거는 처분을 했습니다. 아, 너무 등락이 커갖고 뭐, 그리고 하루 종일 봐야 되니까 집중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암호화폐 그 비트코인은 좀 처분을 하고, 어, 오늘은 단타를 성공을 못했기 때문에 에스에프와이 같은 경우는 그 더 이상 이제 수량이 증가하지 않았고요. 그 니오에 지금 삼백 개가 묶여 있는 상태입니다. 어, 요게 이제 일 퍼센트를 먹게 되면은 이제 그 수익금 갖고 다시 에스에프와이에 투자할 생각입니다. 네, 지금까지 공학도의 주식역학이었고요. 이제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